안녕하세요, 조니입니다. 오늘은 강원도의 대관령이라는 곳에 가볼 건데요. 거기에 엄청 예쁜 목장이 있더라고요. 예전부터 가보고 싶긴 했는데 좀 거리가 멀고 사람이 많을 것 같아서 안 가다가 놀러 가고 싶어서 블로그를 찾다가 여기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검색해봤더니 너무 예쁘다고 하는 거예요. 특히 꽃이 엄청 많이 펴있대요. 황화코스모스인가? 가을꽃이 엄청 예쁘게 펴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번 보고 싶어서 가보려고 나왔습니다. 다행히 날씨가 좋은 것 같아요. 그런 드넓은 초원, 목장 이런 데는 또 날씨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기대가 됩니다. 이거 커피만 조금 마시다가 바로 출발해 볼게요.
비가 오던 관계로 오늘은 셔틀버스가 없고요. 자차로 전망대까지 올라갑니다. 네, 현재 전망대 부근에는 안개가 짙어서 주변 자연과 풍경기가 잘 안 보이고 있고요. 현재는 방목지에 동물들이 많이 안 나와 있습니다. 연이은 비로 인해서 대부분 좀 철수되었고 방목지는 조금씩만 나와 있어요.
네.
똑같은 이유로 오늘 양무리 공연도 전체 취소가 되었습니다. 괜찮을까요?
아, 네네. 오늘 날씨가 좋아서 뭔가 프로그램이랑 이런 게 다 할 줄 알았는데 최근에 비가 많이 와서 운영을 많이 안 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동물들도 많이 안 나와 있고, 그리고 정상에 올라가면 아마 안개가 많이 껴있어서 시야가 많이 좋지 않을 건가 봐요. 이렇게 봤을 땐 날씨 되게 좋은데. 원래는 저기 아래에서 셔틀을 타고 이렇게 한 바퀴 돌면서 구경을 하는 것 같은데 오늘은 비가 많이 와서 또 셔틀도 운영 안 하기 때문에 이렇게 자차로 이동을 하라고 하시네요. 근데 만약에 여기 뚜벅이로 오신 분들은 <laughs> 어떡해? 제가 지금 뚜벅이로 왔다? 그러면 완전 좌절할 것 같아요. 아무튼 차로 그러면 전망대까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삼양에서 하는 곳이래요. 그래서 삼양라면 홍보 간판이 있어요. 일단 전망대로 한번 가볼게요. 헉, 뭔가 하늘이랑 되게 가까워진 느낌이야. 길이 조금 에반데? <laughs> 여기가 원래 소 방목지인데 여기 막 언덕에 소도 있어야 되는데 소도 없고, 내가 <laughs> 말한 꽃 이건 것 같은데? 제가 아까 말한 꽃을 찾은 것 같아요. 와, 그새 시든 건가?
이게 뭐야? 응, 저게 다였어. 오늘은 이 양몰이 공연도 취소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여기서 막 양이 점프하고 막 건너가고 그러나 보다. 여러분, 저 망한 것 같아요. <laughs> 이게 안개 때문에 아무것도 안 보여요, 진짜. 초점도 안 잡히네. 와, 진짜 하나도 안 보인다. 여기가 전망대인 것 같거든요. 안개가 진짜 심하다. 내가 구름 속에 들어와 있는 거 아니야? 여기가 해발 1140이라고 합니다. 아직 전망대 가려면 좀 더 가야 되는데 안개가 이렇게나 심해요. 여기 주신 책자에 보면은 첫 번째 코스가 이제 여기 전망대에 가서 포토타임을 가지라고 나와 있거든요. 근데 안개가 이렇게 심해가지고 뭔가 가는 게 의미가 없을 것 같은 느낌? 공기는 되게 좋은데 그 점이 너무 아쉽습니다. 짠! 동해 전망대에 도착을 했고요. 원래는 여기 뒤에가 풍경이 되게 멋있거든요. <laughs> 대관령 여행 폭망편. 근데 지금 여기 제가 구름 속에 있어가지고 이렇게 수증기 같은 게 뭔가 막 날아다녀요. 미스트처럼. 천국에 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구름이 걷히면은 좀 보이는 것 같아서 구름이 걷힐까 해서 조금 기다려봤거든요. 근데 좀 보인다. 좀 기다리니까 구름이 좀 지나가서 조금 보이죠? 안개 구경 실컷 하고 이제 내려가 보면서 사진도 찍고 구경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래는 조금 날씨가 그래도 좋아요. 지금 내려가고 있는데 아까 여기는 안개가 이렇게 심하지 않았는데 여기도 심하네 지금은. 조금 내려왔더니 여기는 안개가 위에보다는 안 심해서 잠깐 차를 세웠고, 원래는 여기에 막 소랑 양이랑 막 이런 거를 풀어놓는데요. 근데 오늘 날씨가 안 좋아서 동물들을 많이 안 풀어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아쉬워요. <laughs> 목장인데 사람이랑 차밖에 없어. 날씨가 맑으면 진짜 예쁘겠죠. <laughs> 무서워. 왜? 왜 화났지? 뭔가 화난 것 같아. 엄청 커요. 여기에 또 연애소설 영화에 나온 나무가 있대요. 그래서 이거 보러 왔어요. 이렇게 나무로 된 계단을 올라가면 저 나무인가 본데? 근데 이렇게 날씨도 안 좋고 그래서 막 뭐 운영 안 하고 이러니까 오히려 사람은 없어서 그건 좀 좋네요. 여기도 멋지다. <laughs> 짜잔! 이게 연애소설 나무입니다.
제가 대관령 여행 오기 전에 생각한 그림이 있었거든요. 뭔가 푸른 초원에서 양들이 막 풀 뜯어먹고 있고 소는 막 방목돼 있고 뛰어놀고. 근데 오늘 가보니까 <laughs> 생각한 모습이랑 너무 달라가지고 살짝 당황하긴 했지만 그래도 바람은 셌으니까 그걸로 된 것 같고, 사실 입장료 12,000원은 좀 아까운 것 같아요. 안에 규모가 좀 커가지고 차로 좀 많이 돌았거든요. 주유도 오면서 하고 왔는데 기름이 많이 달았어요. 예쁜 풍경을 봤으면은 조금 위안이 됐을 것 같은데 그 점이 조금 아쉽고, 지금 이제 점심으로 초당 순두부를 먹고 싶어서 초당마을로 가고 있거든요. 지금 잠깐 찾아봤는데 제일 유명한 동화마을?
동화가든.
<laughs> 아마 초당 순두부 드신 분들 중에 동화가든 안 가보신 분들은 없을 것 같은데 저는 안 가봤거든요. 근데 거기가 제일 유명한가 봐요. 짬뽕 순두부도 먹고 싶고 그냥 하얀 순두부도 먹고 싶은데 거기가 또 두 개 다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동화가든으로 가고 있습니다. 근데 주말에는 웨이팅이 막 1시간, 40분, 막 2시간 막 이렇대요. 근데 제가 알아보니까 tabling으로 예약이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찾아보니까 대기가 두 팀밖에 없는 거예요. 미리 <laughs> 걸어놓으려고 했는데 그래서 미리 걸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일단 가고 있습니다. 귀멍멍해. 여기 높아가지고. 강릉. 여기 동화가든이 짬뽕 순두부를 최초로 개발한 집이라고 합니다. 일단 하얀 거 나왔고요. 반찬은 이렇게. 이게 비지인가? 간장은 어떻게 먹는 건지 물어봐야겠다. 이게 국내 최초 짬뽕 순두부인가 봐요. 이거를 간장을 여기다 넣어 먹어도 된다는데 일단 먼저 시식. 장난 아니야. 몽글몽글. 이제 이거 짬뽕 순두부 먹어볼게요. 와, 일단 분량 장난 아니야. 교동 짬뽕. 교동 짬뽕 맛인데? 진짜 맛있다. 괜히 유명한 게 아니었고. 저기가 바로 그 새로 생긴 신라호텔인가 봐요.
이제 초당 순두부 맛있게 먹고 여기에서 차로 10분 거리에 안목 카페 거리가 있거든요. 5년 전쯤 한번 왔던 것 같은데 오랜만에 가면 어떤 기분일지 궁금해요. <laughs> 그때도 날씨가 이렇게 좋지 않았던 것 같아요. 제 기억으로는 가면 한쪽에 주차장이 있고 이제 바다 맞은편으로 건물들이 쫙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서 마음에 드는 카페에 들어가서 바다를 보면서 커피를 마실 수 있는, 그래서 되게 잘 돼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근데 또 5년 만에 가는 강릉의 커피 거리는 어떨지. <laughs> 가는 길에 소나무가 이렇게 멋졌었나? 근데 저는 강릉 올 때마다 이렇게 날씨가 흐렸던 것 같아요. 제가 날씨 요괴인가 봐요. 동남아나 이런 데 갔을 때도 하긴 그렇긴 했다. <laughs> 여기는 그래도 좋은 게 이렇게 주차장들이 좀 여유 있게 있어가지고 좋아요. 근데 중요한 건 아직 어디 갈지 안 정했다는 사실. 주차하고 바로 앞에 있는 이 카페 가려고요. 여기가 뭔가 한적하고 좋은 것 같아요. 뭔가 스타벅스에 길들여져 있어가지고 아이스랑 핫이랑 가격 똑같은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는데 추가금이 있습니다. 시원하다. 여기 안목해변에 왔고요. 파도가 꽤 센 편이에요. 그리고 오늘 날씨가 흐려서 노을은 없네요. 오늘 밤부터 비가 온다고 했는데 그래서 낮에 날씨가 되게 덥고 좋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날씨가 하루 종일 흐립니다. 누룽지 오징어 순대가 있더라고요. 근데 그게 그렇게 맛있대요. 제가 누룽지 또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먹으러 한번 가볼게요. 큰일 났어요. 근데 지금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어요. <laughs> 비 많이 오면 안 되는데? 지금 오징어 순대 사러 가고 있는데 이게 완전 강릉 시내에 번화가에 있나 봐요. 그래서 차 댈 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공영주차장에 차를 세워놓고 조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황금 오징어 순대. 키오스크 주문이네. 누룽지. 이거 뭔가 찌 같은데? 낚시할 때 쓰는 거 아니에요? 맛있는 냄새. 짜잔. 너무 맛있겠죠?
일단 진짜 맛있고, 통오징어에 안에는 당면이랑 야채로 채운 것 같고, 이렇게 겉에 누룽지 코팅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바삭하고 쫄깃하고 짭짤하고 냄새도 너무 좋고 오징어 구운 냄새 있죠? 그래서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 저 지금 휴게소에 왔거든요. 근데 이거 렌즈 안 닦은 거 아니고 아직도 안개가 이렇게 꼈어요. 분위기가 너무 으스스한 것 같아. 무슨 좀비가 나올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오늘 날씨가 이래가지고 피부가 하루 종일 촉촉한 느낌? <laughs> 횡성 휴게소에서 횡성 한우국밥 주문했어요. 한우. <laughs> 오늘 이렇게 강원도 여행을 해봤는데 날씨는 안 좋아서 좀 아쉬웠지만 그래도 맛있는 거 많이 먹고 또 꽤나 만족스러운 하루였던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